안녕하십니까. 어, 전 세계와 또 대한민국에서 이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 날 제가 기거하고 있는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 십사 가길 사십구에 칠 호에서 제가 살았는데, 제 돈이, 돈이 없어서 제가 같이 노숙인 중에 치매를 걸려있던 박판선이라는 전라도 영광에서 사는 분을 제가 십이 년간 이렇게 같이 동거를 생활을 했습니다. 사람이 착해서 담배만 못 끊었지 술 담배 다 못 끊은 상태에서도 제가 십이 년간을 같이 생활했어요. 집에서 어, 전라도 영광 집을 불을 냈고, 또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도 자동차에 불을 질러서 좀 교도소에 며칠간 갔다 온 것도 있고, 어, 부인하고 어, 이혼을 했고, 아들, 딸은 어리고 갈 곳이 없어서 그 동생이 되는 사람이 에, 개인 택시 운전사가 에, 제가 나오는 어, 티비나 신문 방송을 보고, 최 목사님, 우리 형님이 치매인데 좀 모시고 있으면 우리 형님 재산이 조금 있는데 에, 돌아가실 쯤에서 드리겠습니다. 현찰은 이천삼백만 원이고 집안차가 있습니다. 근데 누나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좀 잘 돌봐주시고 같이 대화, 아, 생활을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그 동생이, 택시 운전하는 동생이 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찾아오고 했던 그런 실정인데, 제가 아, 이렇게 사회복지사 지금 이, 이 급이면서 제가 순복음 교단 아, 그 목사로서 어, 하나님과 양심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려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돕는 에, 일을 하는데 올해가 이십사 년째 서울역하고 용산역에서 노숙자 무료급식을 에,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저 잠실에 있는 에, 주님 기쁨의 교회라는 외국인들과 그 교회 청년들이 와서 노숙자 무료급식 하는데 빵, 라면, 아, 마스크, 과자 이거를 사오시고 나눠줬습니다. 그 다음에 안양에 있는 정순덕이라는 여목사님이 에, 도시락을 에, 팔십 개를 해서 오늘 나눠줬고, 제가 아, 아이엠에프 당시에 서울역, 아, 지하도에서 노숙자들이 에, 삼사백 명이 누워있는 걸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마지막 사명이 이들을 돕는 일이라고 해서 열일을 다 젖혀놓고 제가 아, 여의도 순복음교회 전도사 생활하고, 어, 베트남, 아, 선교사로 오 년 있다가 와갖고, 어, 이런 사역을 지금까지 이십사 년째 하는데, 미국의 순복음 교회, 에, 샌프란시스코 산호세 순복음, 순복음 교회, 에, 그 김충남 목사님이 삼만 불을 지원해 주시고, 또 최자실 목사님의, 에, 장남이 되는 김성수 목사님이 이렇게 삼만 불을 모아주셔서 용산역 앞에, 에, 건물 사 층을 빌려갖고 오십칠 명과 같이 생활했는데, 제가 그 중에 노숙자 정신환자한테 맞아갖고 여기 용산, 아, 아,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지금은 저 흑석동으로 갔는데 용산 중앙대 병원에서 입원했다가 이렇게 지금 하나님 은혜로 살아있어서 이런 일을 하는데, 에, 좀 장황해서 죄송합니다. 잠시 끝나겠습니다만은 이 집을 아까 말씀했던 박판선이라는 그 사람 이름으로, 어, 제가 그 사람, 어, 수급자가 안 되고 재산이 있기 때문에 차상위 계급으로 또 이렇게 노숙자 시설 살기 때문에 서울시로부터, 어, 지원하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에스에이치공사 서울주택도시공사라는 데서 육천오백오십만 원을 지원받고 제 돈 삼백오십만 원을 합해서 바로 옆에 있는 복도방하고 계약해서 이 집이 비어있는 집인데 이게, 에, 목조 건물입니다. 이게 육십 년 된 건물인데, 에, 전기가 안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사진 찍었지만은 기둥에다가 우리 노숙자 그 치매 환자 박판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에, 에, 전기 코드에다가, 아, 전기를 넣는 순간 스파크가 나는 바람에 여기 그 벽지로다가 둘둘 말아놨던 그 기둥에 불이 약간 약, 아, 일 미터 오십 정도에 끄실렸는데 동네 사람이, 에, 야간에 신고해서 불자동차가 오고 소방서가 오고 경찰이 왔는데 뭐 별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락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주민들이 이 가-, 이 집의 그 가옥 주인한테 연락을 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부인이 왔더라고. 근데 당시 이름이 나니까 이거를 며칠 전에 아들한테 양도를 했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신혼여행 갔기 때문에 며칠 있다 온다 하더니 그분이 왔어요. 아들이 와갖고 보다시피 여기 이 이 저게 열쇠를 이렇게 잠궈놓고 내가 불려면 어떻게 주느냐 하면서 이 집이 이렇게 자기가 돈을 줄 수도 없고 여기는 짐을 다 쳐야 된다고 하면서 어, 화가 난 대로 저 벌써 이게 이 년째인데 이렇게 잠궈놓고 폐문해놓고 어, 제가 들어가지 못하고 제가 이 속에 양복, 면도기, 구두, 책, 사진, 카메라, 비디오, 어, 냉동고 두 개, 냉장고 두 개, 세탁기, 가방, 이불, 또 노숙자들이 놓은 여러 가지 이렇게 물건이 많이 있어요. 또 요 옆에가 아, 부엌인데 에, 부엌 살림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일절 제가 어, 어, 빼오지를 못해 이렇게 잠궈놨으니, 그렇다고 담 넘어가면 이게 그 오십만 원 벌금 남아요. 이게 그 남의 집 주거침입이라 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에스에이치공사에서도 이제 이 년이 지난달 유월 십일 날 이 년 만기가 됐기 때문에 이 짐을 빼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돈 삼백오십만 원이 들어갔고, 어? 그 박판선이한테도 들어간 게 있었는데, 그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밀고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이 열대로 남발 알으면 이 짐을 빼겠습니다. 이걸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서부지방법원에다 얘기를, 건물을 인도해달라. 이거를 다 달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재판 판결문을 갖고 와서 이달 삼십 날 이사를 안 가면 이걸 다 강제 집행해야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서울시에다가 하고 또 그, 어, 저게 서울시하고 국무총리실, 국회, 청와대에다 이 고충 질의 건의서를 내가 쓰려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오늘 여기 선교, 어, 유튜브 방송에서 촬영 때문에 이걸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고 갈 곳 없는 이 노숙자를 위해서 이십사 년 동안 눈물을 흘리면서 고통스럽게 힘들게 이렇게 사고를 나면서도 이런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서울 에스에이치공사에서는 어? 건물 인도 및 강제집행 예고 통보서를 제가 이렇게 칠월 칠일 날 받았는데 아무 소식이 없습니다. 제가 갈 곳이 없어요. 이 속에 우리 짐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후원자들이 그때 당시에 닭고기를 삼백 마리를 지원했는데 이 냉장고, 냉동고에 있는데 다 썩을 것, 썩었을 겁니다. 이렇게 막아놓는 데서 어떻게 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문재인 대통령님, 저도 문재인 대통령을 찍었고, 저도 스물세 살 때부터 공화당 군사 독재 시대부터 전 야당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잘합니다. 박지원, 어? 그분도 저를 알고, 이 정, 어, 정세균 총리, 이낙연, 어, 우리 저기 국무총리였고 지금 국회의원 되신 분, 여야를, 야당하신 분들을 다 알고, 동교동계에서 제가 이렇게 감옥까지 갔다 온, 또 월남에서 죽었다 살아온 백마부대 이십팔 년대 수색중대에서 여섯 번 죽었다 살아난 사람, 베트공을 우리 전우들이 살상하는 그 장면도 보고 온 사람, 이 베트남 참전 국가 유공자인데 제가 한 달에 삼십이만 이만 원 갖고 살고 여러 이렇게 에, 에, 지원 후원하는 단체를 때문에 이렇게 매주 토요일 날마다 용산역에서 뭐 노숙자 무료급식하고 서울역 정화위원회 회장으로서 제가 서울역에 제일 처음부터 어, 아이엠에프 때 팔백 명 이렇게 에, 노숙자 밥 주는 장면 텔레비도 나갔고 제 얼굴이 이북에도 평양에서도 비춰갖고 일본 에, 엔에이치케이에서도 제 얼굴이 나갔어요. 그걸 어, 이명박, 이명박 서울시장이 그걸 보고 어, 결재를 내갖고 이십오억짜리 오세훈 시장이 저한테 기증을 했는데 목사들끼리 문제가 있어서 지금은 서울시에서 감리교 교단에서 그걸 관리를 합니다. 전에는 구세군에서 관리를 하고 아침, 점심, 저녁 서울역 어, 십사 번 출구 앞에, 십삼 번 출구 앞에 따스한 체험터 그 제가 기증받았고 지금도 하루 세 끼씩 밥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역 정화위원회 위원장이 됐고 제 밑에 여러 목사님들이 있어서 매주 어, 토요일 날 다섯 시에 우리 목사님들과 노숙자들 갱생하는 사람들끼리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유튜브를 보시는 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안타깝고 정말로 억울하고 정말로 갈 곳 없이 이렇게 사회봉사 머리부터 발끝까지 봉사정신으로 저는 박정희 시절에 중학교 이 학년 때 보이스카우트 대한소년단에 입단해서 충남 대표로 박정희 대통령이 되기 전에 국가자금 최고회의 의장하고 김종필 총리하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육군본부 정훈감실에 근무하다가 월남전에 억지로 차출당해서 죽었다 살아왔기 때문에 어차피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런 내 부담 없이 이렇게 좋은 일 하다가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국가에서 상은 표창을 못 줄망정 살고 있는 집에다가 내 돈이 들였고 이렇게 노숙자 치매 환자를 데리고 살았는데 이렇게 막아놓고 내 짐을 못 꺼내고 있고 이 에스에이치공사에서는 이걸 강제 집행하겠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 국무총리 또 국회의장 대통령 또 여야 관계자 여러분, 이 시청하고 있는 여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걸 좀 똑똑히 기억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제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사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생 만 칠십삼 세고 아, 이제 세상 나이로는 일흔네 살인데 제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내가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 약자를 위해서, 노숙자들을 위해서, 집 없는 자들을 위해서, 소외받는 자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갈 것입니다. 오늘 또 오후에 가락시장에서 어떤 후원단체가 오이가 있으니까 또 채소가 있으니까 가져가는 연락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가야 됩니다. 유튜브를 시청한 여러분, 이 안타까운 실정을 보시고 좀 도와주세요. 저는 자동차 아, 두 대가 있는데 하나는 어, 농협중앙회에서 어, 기증한 어, 탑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을 못 들어서 지금 세워놓고 있고, 제가 국가유공자이기 때문에 에, 순찰차가 하나 있는데 그건 제도로 샀는데 이것도 어, 보험을 못 들고 있습니다. 전 집이 없습니다. 지금 어디서 자느냐면 제 와이프가 사회복지사 이 급이고 저도 이 급이고 우리 딸도 이 급인데 명지대학교에서 석송과정을 이렇게 에, 에, 땄습니다. 그런데 에, 서울시에서 어, 사회복지사로서 이렇게 노숙자 밥 주기 때문에 오억을 지원해 준다고 해서 어, 로또 붙고 나서 오억 책정을 받았는데 저 청파동에서 집으로 이사 가려고 했더니 주민이 반대해갖고 일억 사천을 지금 받아갖고 그 돈 가지고 노숙자는 밥을 주지 말고 어, 장애인들 데리고 살아라가 서울시에서 그 주무관이 얘기해서 지금 일억 사천만 원짜리 서대문에서 어, 전세를, 그동안은 어, 여기 용산에 살았는데 용산구청에서 어, 무슨 일로다가 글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장애인 단체 시설장으로 우리 와이프가 지금은 에, 시설장 하는데 일억 사천짜리 전세 살고 있습니다. 저는 국가유공자인데 집에 혜택도 없고 어, 이런 자동차 두 개란 것 때문에 차상의 대, 짓고 아, 되지도 않고 어, 노령연금 또 이 베트남 참전 어, 명예수당 삼십이만 원 갖고 이렇게 죽지 못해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갑니다. 박원순이도 갔고 이정 어, 저 뭐, 어, 저 박정희도 갔고 이병철이도 갈 것이고 어, 갔고 또 정종희도 갔습니다. 빈손 들고 왔다 가야 돼요. 야, 욕심 없습니다. 잠시 어려운 사람 도와주세요. 난 집이 있다면 여기서도 노숙자 재우고 그랬는데 동네 사람들이 이해를 해줘서 몇 사람 재우고 그랬습니다만은 근데 지금부터 이렇게 못 들어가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다. 바꿔 생각해보세요. 이거를 사회 여론화 시키려고 하고 다음 주 전에는 어, 월드 미션 신문에 아마 조금 이렇게 기사와 동정신문이 나온답니다. 아, 유, 어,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 좀 도와주시고 후원 좀 해주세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함께 이런 일을 합시다. 어렵고 힘든 사람이 많아요. 한국인 경제적으로 잘 산다고 하지만 아직도 노숙자들이 서울에 오천 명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일 년에 삼백 명이 노숙자가 죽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아, 마약 또 저, 알코올 중독으로 지금 어, 보라매 병원, 어, 서울 동부시, 동부병원, 저 서울 서대문 시립병원 노숙자 드, 드들, 어, 들끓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교도소에 약 삼백사십 명 정도 노숙자들이 에, 창피하니까 범죄를 일부러 저, 저질러 가지고 지금 교도 생활 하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이 시, 어, 시청한 여러분 너무 제가 열이 났는데 좀 도와주시고 이거 사회 여론화 해줍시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사비를 위해서 이렇게 여기서 살던 집을 갖다가 들어가지도 못하게 잠가놓고, 어? 이달 삼십 일 날려다가 이걸 강제 철거해갖고 건물 인도해갖고 민사 재판에서 나보고 한 달에 십일만 원씩 쳐서 벌금 내라고 하는 이런 판결문까지 이렇게 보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하순할 데 없이 만약 삼십 날 여기서 강제 집행 오면 내 여기다가 박원순처럼 내가 목매달아 죽을 그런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열네 살 죄송합니다. 건강하시고 사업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최병철, 최명철 우리 목사님은 우리 그 서울역에서부터 노숙자 이렇게 무료급식 하는데 이렇게 만년 총무라가 봉급도 없는데 이렇게 총무로 일했습니다. 우리
최병철 목사입니다. 우리 최성원 목사님은 용산 노숙자센터에 그리고 서울역의 회장님이시고, 저는 십여 년 전부터 총무로 무보수로 튼튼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오늘 기가 막힌 사연을 듣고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 최성원 목사님이 그동안 반평생 많은 고난과 또 위험을 넘고 넘어서 어렵고 가난하고 약하고 굶주리는 이 노숙자들을 위해서 많이 일해오신 이 서울역의 용산의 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최성원 목사님이 현재 용산에 있는 이 번지수의 이 집에 얽힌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에 해당되시는 관계자 여러분들 면밀히 예, 예, 검토해 주셔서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애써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역에서 제가 제일 고참 아, 노숙자 아, 아, 대부라고 신문도 났고 방송에 나갔는데 서울역에 있는 노숙자들을 지금 서울역 광장에 지하실 내 저쪽에 그 위에 이불 피고 자고 있습니다. 한번 와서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 원한다면 내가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노숙자 정말로 막장 인생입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이들을 도와주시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인데 뭐 이북에서 온 사람은 뭐 국회의원도 되고 어 이렇게 어 저기 뭐 다문화 이렇게 도와주는데 왜 노숙자는 대책이 없습니까? 시청에서 국가에서 이 노숙자 대책을 한번 해 주십시오. 범죄 집단이 변하게 되기 전에 막장 인생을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우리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행복하세요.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